반갑습니다. 정직하게 판매하는 금은방 청년입니다. 금일도 출고되는 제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번 고객님께서는 저희 같은 동네인 김해에서 이렇게 직접 방문해 주셔서 이렇게 커플링을 주문해 주셨습니다. 지금 남자분 사장님께서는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옐로우 골드 색상의 대자 사이즈로 이렇게 주문을 주셨습니다. 보시면은 위쪽에 지금 로마숫자 각인이 되어져 있고요. 아래쪽에는 이런 식으로 문양이 세 줄로 이렇게 총 세 줄로 들어간 굉장히 이쁜 커플링 반지입니다. 남자 반지로도 굉장히 잘 나가는 반지입니다. 그리고 사모님 거는 보시면은 이것도 동일한데요. 디자인은 동일하고 색상은 로즈 골드 색상으로 해서 굉장히 이쁘게 제작을 해드렸습니다. 옐로우 골드 색상으로 해서 굉장히 이쁘게 제작을 해드렸고요. 안쪽에는 보시면 이렇게 중량 최소화해서 비어져 있고요. 암매음을 원하시는 분들은 또 가능합니다. 그리고 750 이렇게 18K 각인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 보시면 우대 부분이 있어서 추후에 반지 호수 변경도 가능한 반지입니다. 18K로 제작이 되었고요. 호수별로 이렇게 중량이랑 색상까지 해서 꼼꼼하게 작성해 드렸습니다. 항상 믿고 맡겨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